바다는 오늘도 울렁거렸지만 하늘은 열렸다. 김포에서 비행기 타고 1시간. 창문 아래로 갑자기 섬의 윤곽이 커지기 시작한다. 뾰족한 산등성이가 바닷바람을 막아세운 듯 솟아있고 해안선은 흰 포말의 테두리로 반짝인다. 그 바다 위, 인간이 바다를 평평한 땅으로 바꾸어 놓은 직선이 눈에 들어온다. 바로 울릉공항이다. 공정률 66. 공사 현장은 멈추지 않는 소리로 섬의 시간을 재단하고 있었다. 섬은 늘 바람과 파도에 일정을 맡겨야 했다. 배가 끊기면 사람도 끊겼고, 급한 환자도, 신선식품도, 관광의 호흡도 함께 끊겼다. 그러나 하늘길이 열리는 순간, 울릉의 시간은 육지의 시간과 같은 박자를 갖게 된다. 비행기 타고 1시간. 그 숫자는 단순한 이동 속도가 아니라 섬이 겪어온 고립의 문장 끝에 찍히는 마침표다. 오늘 우리가 내려다보는 이 활주로에서는 그 마침표를 똑바로 그어 넣는 과정이었다. 눈을 더 낮추면 바다와 활주로 사이의 경계가 선명하다. 거대한 케이슨들이 바다를 물러나게 했고 그 위로 흙과 암반이 차곡차곡 쌓여 하나의 지반을 만들었다. 섬의 지형은 만만치 않았다. 산을 깎고 바다를 메워 직선을 만든다는 일은 그 자체로 자연과 정면으로 협상하는 일이다. 오늘의 66이라는 숫자는 이 협상이 절반을 넘겨 결승선을 향해 기울기 시작했다는 의미다. 공항의 심장은 활주로지만 활주로만으로 공항이 완성되지는 않는다. 바람의 방향과 강도, 파고의 변화, 겨울철 눈과 여름 장마, 그리고 해무까지 모든 계절의 변화가 설계도의 숫자에 스며들어야 한다. 그래서 공정률이 올라갈수록 속도보다 중요한 단어는 안전이 된다. 이 바다 위의 직선은 아무 나래나 아무 기체나 받아들이기 위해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가장 나쁜 날에도 이륙과 착륙을 가능하게 만들기 위한 설계의 총합이다. 하늘길이 열리면 섬의 동선이 바뀐다. 관광객은 짧아진 이동 시간만큼 머물 여유를 갖게 되고 섬 주민은 육지 의료와 물류에 더 빠르게 접근하게 된다. 하지만 누구보다 이 변화를 절실히 알고 있는 것은 현장의 사람들이다. 철근과 콘크리트, 절취와 성토, 거대한 장비와 수많은 손길이 매일 파도 소리를 배경으로 하나의 비전을 세워 올리고 있다. 그들의 하루가 쌓여 66이 되었고 내일의 하루가 더해져 곧 70, 80을 향할 것이다. 비행기 타고 1시간이라는 말은 육지 사람에게는 편리함의 언어지만 울릉 사람에게는 생존의 언어에 가깝다. 폭풍이 오면 배가 끊기는 시간, 응급환자를 태울 헬기가 바람과 싸우는 시간, 그 모든 시간을 새로운 활주로가 흡수하게 될 것이다. 활주로의 길이 1200이라는 숫자는 작은 섬에 어울리는 절충이자 바다 위 공항이라는 제약 속에서 가능한 해답이다. 중요한 것은 숫자 그 자체가 아니라 그 숫자가 현실에서 어떻게 안전을 보장하고 경제를 움직이고 일상을 바꾸는지다.
지금 하늘에서 내려다본 울릉공항은 아직 미완성의 문장처럼 보인다. 그러나 문장의 앞과 뒤는 이미 정해졌다. 앞에는 고립의 역사, 뒤에는 연결의 미래가 있다. 그 사이에서 오늘의 공정률은 쉼표다. 우리는 이 쉼표 위에 서서 섬이 어떤 목소리로 다음 문장을 읽어 내려갈지 상상한다. 비행기 타고 1시간. 그 1시간은 기술과 자연, 인간과 바다가 함께 써 내려가는 서사의 길고도 짧은 챕터다. 울릉이라는 이름은 언제나 고립과 함께 불렸다. 맑은 날이면 파도도 잔잔해 관광객을 반기지만 바람이 세차게 불면 단 하루만 해도 섬은 외부와 단절된다. 한겨울 눈보라가 휘몰아칠 때는 육지에서 손길 하나 건너오기조차 어렵다. 배편이 끊기면 신선한 식료품도 사라지고 주민들은 응급환자 발생에 가슴을 졸이며 헬기의 날개 소리를 기다려야 했다. 섬의 아름다움은 고립과 불편이라는 그림자를 늘 동반했다. 그러나 섬의 사람들은 오래전부터 하늘길을 꿈꿨다. 항구를 지나는 관광객은 해마다 늘어났고 기상 악화로 배가 닻을 내리지 못하는 날이 반복될수록 하늘로 이어지는 활주로의 필요성은 절박해졌다. 울릉은 단순한 관광지가 아니다. 동해 한가운데 우뚝 솟은 전략적 요충지로 주민의 생활뿐 아니라 국가 안보와 해양관리에도 중요한 가치를 갖는다. 하늘길이 없는 이곳은 한쪽 날개가 묶인 듯 불안전했다. 정부와 지자체는 수십 년 동안 수많은 계획을 내놓았다. 하지만 가파른 산지와 좁은 평지, 그리고 험한 파도는 번번이 설계를 가로막았다. 도로 하나를 내기 위해 산을 깎아야 하고 활주로 하나를 세우려면 바다와 싸워야 했다. 결국 해답은 섬의 지형을 바꾸는 데 있었다. 바다 위에 활주로를 세우고 산을 절개해 부지를 확보하며 첨단 토목 기술을 동원하는 것. 그것만이 울릉의 고립을 끊는 길이었다. 하늘길의 필요성은 단지 속도의 문제가 아니다. 김포에서 불과 1시간. 이 짧은 거리는 응급환자에게는 생사의 차이이며 관광객에게는 여행지를 선택하는 결정적 요소다. 울릉이 육지와 같은 시간대 안으로 들어오는 순간 의료 체계도 바뀌고 경제 흐름도 달라지고 인구 유출의 부담도 줄어든다. 바람과 파도에 의존하던 삶에서 예측 가능한 시간표를 가진 삶으로의 전환. 그것이 울릉공항이 지닌 의미다. 섬 주민에게 울릉공항은 단순한 인프라가 아니다. 바다 건너 병원에 갈 수 있는 안전망이자 자녀들이 육지학교로 오가며 학업을 이어갈 수 있는 다리이며 노년 세대에게는 더 이상 외로운 섬이 아닌 사회와 이어진 공동체의 약속이다. 관광산업 역시 새로운 도약을 준비한다. 긴 항해가 두렵던 사람들도 비행기라면 부담 없이 발걸음을 옮길 것이고 머무는 시간은 길어지고 소비는 늘어난다. 섬의 경제는 공항의 길이만큼 넓어질 것이다.
그래서 공정률 66이라는 숫자는 단순한 건설 현장의 진척도가 아니다. 그것은 섬 사람들의 오랜 기다림이 이제 눈앞에 다가왔음을 알려주는 신호다. 수많은 실패와 좌절 끝에 실제 활주로의 윤곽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했고, 사람들은 드디어 고립의 역사에 마침표를 찍을 날을 꿈꿀 수 있게 되었다. 하늘길은 울릉의 미래를 여는 열쇠로 이 섬을 동해의 외딴 섬에서 대한민국의 중심 무대로 끌어올릴 것이다. 이제 울릉공항은 단지 건설 현장이 아니라 주민과 관광객, 그리고 나라 전체가 함께 지켜보는 희망의 무대다. 바람과 파도가 아무리 거칠어도 하늘로 향하는 이 길만큼은 더 이상 미뤄지지 않을 것이다. 그 길 위에서 울릉은 드디어 섬이 아닌 연결된 한 땅으로 서게 된다. 울릉공항의 공사 현장은 한눈에 보아도 보통의 토목 현장과는 차원이 다르다. 산과 바다라는 두 개의 거대한 자연 장벽이 동시에 존재하기 때문이다. 육지에서라면 평지를 닦아 활주로를 놓으면 되지만 울릉에서는 그런 선택지가 존재하지 않았다. 바다는 늘 파도를 몰아치며 땅을 집어삼켰고 산은 가파른 경사로 삽 하나 대기조차 힘든 벽처럼 서 있었다. 그래서 선택된 방법은 인공적으로 바다 위에 거대한 기반을 세우고 동시에 산을 절개해 평지를 확보하는 것이었다. 이 과정에서 핵심이 된 것이 바로 케이슨 설치였다. 높이 수십 미터에 달하는 콘크리트 구조물은 마치 바다를 밀어내듯 해저에 놓여졌다. 총 30기의 케이슨이 순차적으로 운반되어 바다에 가라앉았고 그 위로 토사와 암석이 채워지면서 견고한 지반이 형성되었다. 지난 5월 마지막 케이슨이 제자리를 찾으며 공사는 중요한 분수령을 넘어섰다. 이제는 그 위에 활주로의 뼈대를 세우는 단계로 진입한 것이다.
육지 쪽에서는 또 다른 싸움이 이어졌다.
울릉 특유의 급경사 산지를 깎아내고 그 흙과 바위를 바다 쪽으로 옮겨 성토하는 작업이 병행되었다. 자연의 형태를 바꾸는 일은 간단하지 않았다. 절취면의 안정성을 확보하기 위해 수많은 보강 공법이 동원되었고 폭우가 쏟아지는 여름철에도 산사태를 막기 위한 배수와 지반 안정 작업이 쉬지 않았다. 바다와 산을 동시에 다루는 이 공사는 말 그대로 종합 토목 기술의 집약체였다. 공정률 66이라는 수치는 이 과정이 절반을 넘어섰음을 보여준다. 단순한 퍼센트가 아니라 수천 명의 인력과 수백 대의 장비가 매일 같은 목표를 향해 쌓아 올린 시간의 무게다. 포클레인은 절개된 산의 절벽을 파고들었고 덤프트럭은 밤낮 없이 토사를 나르며 바다를 메워갔다. 거대한 크레인은 콘크리트 덩어리를 바다 위에 정밀하게 내려놓았고 잠수부들은 해저에서 눈에 보이지 않는 작업을 이어갔다. 이 모든 손길이 모여 지금의 윤곽을 만들었다. 현장에서는 언제나 안전이 최우선이었다. 바다 위 작업은 날씨에 크게 좌우되었고 파도가 거세면 하루 종일 장비가 움직이지 못하는 날도 있었다. 겨울철 강풍과 폭설은 더 큰 난관이었다.
그러나 현장 인력은 매일 상황을 분석하며 가능한 시간에 집중적으로 작업을 진행했다. 공정률이 조금씩 올라가는 것은 이 같은 끈질긴 노력의 결과였다. 지금 우리가 보는 활주로의 직선은 단순한 구조물이 아니라 수많은 변수와 위험을 이겨낸 증거였다. 산을 깎고 바다를 메운 자리에 드러난 새로운 땅은 울릉의 지형을 송두리째 바꿔놓았다. 섬 주민에게는 익숙하지 않은 풍경이지만 동시에 미래를 상징하는 모습이기도 했다. 아이들은 새로운 땅 위에 학교 운동장이 들어서는 것처럼 신기해했고, 어른들은 그 위에 세워질 활주로를 상상하며 먼 바다를 바라보았다. 이곳은 더 이상 단순한 공사 현장이 아니라 섬이 바다를 이겨내는 의지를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장소가 되었다. 토목공학자들은 울릉공항 프로젝트를 자연과의 협상이라고 부른다. 협상에는 언제나 대가가 따르고 때로는 양보도 필요하다. 산을 완전히 없앨 수는 없지만 필요한 만큼 깎아내고, 바다를 완전히 물러나게 할 수는 없지만 일부를 메워 새로운 공간을 확보한다. 이 치열한 협상의 결과가 지금의 공정률 66이며 앞으로의 공정률 70, 80으로 이어질 것이다. 그 숫자는 곧 섬이 더 이상 고립되지 않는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발자국이다. 울릉공항의 심장은 단연 활주로다. 현재 계획된 활주로의 길이는 약 1200m, 폭은 30m 수준으로 설계되어 있다. 이는 대형 여객기까지는 아니더라도 중형급 항공기가 안정적으로 이착륙할 수 있는 규모다. 김포에서 울릉을 오가는 노선에 가장 적합한 기체들이 안전하게 착륙할 수 있도록 계산된 길이다. 짧은 활주로라는 제약 속에서도 최대한 많은 항공기를 수용하기 위한 설계의 정밀함이 숨어 있다. 활주로 건설은 단순히 콘크리트 포장을 깔아내는 과정이 아니다. 특히 바다와 맞닿는 울릉에서는 바람이 활주로에 미치는 영향을 면밀히 분석해야 한다. 계절풍의 방향, 동해의 강풍, 겨울철 눈보라까지 모두 감안해 활주로의 배치가 결정되었다. 착륙을 시도하는 항공기가 어떤 기류를 만나게 될지, 어떤 시야로 접근할 수 있을지, 모든 변수는 도면 속에서 수없이 시뮬레이션되었다. 그 결과 지금의 활주로 방향은 가장 많은 날씨 조건에서 안전성을 확보할 수 있는 타협점으로 선택된 것이다. 활주로와 함께 필수적인 것은 유도로와 계류장, 그리고 여객터미널이다. 활주로에서 벗어나 항공기가 안전하게 이동할 수 있는 유도로가 설계되어 있으며 터미널 옆에는 동시에 여러 대의 항공기가 머무를 수 있는 계류장이 마련된다. 규모는 크지 않지만 하루 수차례 왕복 노선을 소화하기에는 충분한 크기다. 터미널 역시 섬의 특성을 고려해 지나치게 크지 않고 기능적인 효율성을 극대화하는 방향으로 설계되었다. 여객이 빠르게 탑승하고 하차할 수 있도록 단순하면서도 실용적인 구조가 도입된다. 이 모든 과정에서 가장 강조되는 단어는 안전이다. 울릉공항은 태생적으로 바람과 파도, 그리고 기상 악조건과 마주할 수밖에 없는 환경에 놓여 있다.
그렇기에 착륙장치의 제동 성능, 활주로의 마찰 계수, 겨울철 제설 장비의 배치, 비상 활주로 운영 계획까지 모든 안전 요소가 총체적으로 고려되었다. 활주로의 길이가 제한적인 만큼 항공사의 운항 매뉴얼과 조종사의 숙련도 또한 중요한 변수로 작용한다. 결국 공항의 안전은 단순한 구조물이 아니라 시스템 전체가 활주로의 포장 품질에도 심혈을 기울이고 있다.
현장에서는
바닷바람에 노출되는 환경에서는 염분으로 인한 콘크리트 손상이 빠르게 진행될 수 있기 때문이다. 이를 막기 위해 특수한 내염 콘크리트가 적용되었고, 배수 시스템 역시 빗물이 빠르게 흘러내려 표면이 미끄러워지지 않도록 설계되었다. 또한 겨울철 대설을 대비해 활주로 주변에는 강력한 제설 장비가 대기할 예정이다. 이처럼 하나하나의 요소들이 합쳐져야만 활주로는 진정한 생명선을 역할할 수 있다. 활주로는 공항의 얼굴과도 같다. 하늘에서 내려오는 첫 순간, 조종사가 바라보는 것은 곧게 뻗은 이 선이다. 여객이 창밖으로 보게 되는 것도 마찬가지다. 울릉공항 활주로가 완성되는 날, 그것은 단순한 시설물이 아니라 섬 주민과 관광객 모두에게 새로운 길의 상징이 될 것이다. 짧지만 강한 직선, 그 위에서 울릉은 고립의 이미지를 벗고 연결의 이미지를 입게 된다. 지금의 공정률 66은 바로 그 얼굴이 완성되어가는 과정의 한가운데에 놓여 있다. 울릉공항이 완공되면 가장 먼저 변화하는 것은 하늘길 노선이다. 김포에서 울릉까지 불과 1시간 남짓. 이 노선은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 섬과 육지를 연결하는 생명선이 된다. 항공사들은 중형급 항공기를 투입해 하루 여러 차례 왕복 노선을 운영할 계획이며, 이는 곧바로 관광객 수요와 주민 생활의 변화를 가져올 것이다. 기존에 7시간 이상 걸리던 뱃길이 단 1시간으로 단축되는 순간, 울릉은 더 이상 먼 바다가 아니라 당일치기도 가능한 여행지가 된다. 관광산업에 미칠 파급력은 막대하다. 그동안 울릉을 찾는 여행객들은 긴 항해와 불확실한 기상 조건을 감수해야 했다. 하지만 항공편이 열리면 짧아진 이동시간 덕분에 훨씬 많은 사람이 울릉을 찾게 된다. 체류 기간이 늘어나면서 숙박업과 음식점, 관광 서비스 전반이 활기를 띠게 될 것이다. 지금까지 섬의 경제가 계절과 날씨에 따라 좌우되었다면 앞으로는 안정적인 관광 수요가 연중 이어질 수 있다. 울릉은 단순한 관광지가 아닌 대한민국 동해의 중심 무대로 부상하게 된다. 물류와 생활 여건도 크게 개선된다. 지금까지는 육지에서 필요한 물자를 배에 의존해 운송해야 했고, 기상이 나쁘면 물류가 지연되기 일쑤였다. 그러나 항공편이 생기면 긴급 물자나 신선식품을 빠르게 운송할 수 있다. 섬 주민들이 육지 병원으로 이동하는 시간도 획기적으로 줄어들어 의료 접근성이 크게 향상된다.
응급환자가 헬기 한 대에 의존하던 상황에서 정기 항공편은 안정적인 이송망으로 작동할 수 있다. 울릉의 생활은 더 이상 고립된 섬의 시간이 아니라 육지와 같은 리듬을 타게 된다. 지역 경제의 확장 효과도 주목된다. 공항 개항은 곧 새로운 일자리를 의미한다. 공항 자체의 운영 인력은 물론 관광객을 맞이하기 위한 숙박업, 음식업, 교통업 등 다양한 분야에서 고용이 창출된다. 주민들은 더 많은 선택지를 갖게 되고 젊은 세대는 섬을 떠나지 않고도 미래를 설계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된다. 인구 유출이 심각한 섬 지역에서 공항은 단순한 교통망을 넘어 공동체의 생존 전략으로 기능한다. 국가적 차원에서도 울릉공항은 의미가 크다. 독도와 가까운 지리적 특성상 울릉은 단순한 관광지가 아니라 동해를 지키는 거점이기도 하다. 공항은 유사시 긴급 상황 대응과 해양 경계 작전에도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다. 민간 공항으로 설계되었지만 그 존재만으로도 전략적 가치는 분명하다. 관광과 생활, 그리고 안보까지 포괄하는 울릉공항은 단순한 지방 인프라가 아닌 국가적 프로젝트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섬 주민들의 기대는 이미 하늘로 향해 있다. 하루가 다르게 활주로가 윤곽을 드러내고 공정률이 70, 80을 향해 갈수록 사람들의 시선은 더 멀리 뻗는다. 이제 울릉은 더 이상 바람과 파도에 고립된 섬이 아니다. 비행기 타고 1시간, 그 한마디로 설명되는 미래가 눈앞에 다가오고 있다. 공항은 단순히 비행기가 오가는 길이 아니라 섬이 새로운 시대를 맞이하는 관문이 될 것이다. 울릉공항의 미래는 이제 완공 시점과 함께 그려지고 있다. 당초 계획보다 다소 늦어졌지만 공정률 66을 넘어선 지금 현장은 점차 안정적인 궤도에 올랐다. 시공사와 정부는 2028년 개항을 목표로 일정을 조율하고 있으며 앞으로는 활주로 포장 마무리와 터미널 완공, 항행 안전시설 설치 같은 세부 공정이 본격화된다. 남은 과제들은 단순한 건설이 아니라 운영을 전제로 한 마지막 시험대라고 할 수 있다. 앞으로의 가장 큰 관건은 기상 조건과 안전성 검증이다. 울릉은 사계절 내내 기상 변화가 심해 바람과 눈, 해무가 빈번하다. 따라서 개항 전까지 수차례의 시뮬레이션과 시험 비행을 거쳐야 한다. 항공사의 운항 매뉴얼이 이곳에 맞춰 세분화되어야 하고 조종사들도 특별 훈련을 받아야 한다. 활주로의 길이가 제한적인 만큼 비상상황 대응 매뉴얼도 촘촘히 마련되어야 한다. 개항은 단순히 활주로가 완성되는 순간이 아니라 모든 안전체계가 실제로 작동할 수 있음을 입증하는 과정이다. 재정적 부담과 환경적 변수도 여전히 남아있다. 바다를 메워 만든 활주로는 유지보수 비용이 크며 염분에 노출된 구조물은 지속적인 관리가 필요하다. 또한 환경단체들은 생태계에 미치는 영향을 꾸준히 지적하고 있다.
개발과 보존 사이의 균형은 개항 이후에도 이어질 숙제다. 하지만 주민과 행정당국 모두 공항의 필요성에는 이견이 없다. 남은 것은 어떻게 안전하고 지속가능하게 운영할 것인가라는 질문이다. 섬 주민들의 기대는 점점 커지고 있다. 이미 관광업계는 새로운 상품을 기획하고 있고 숙박업소와 상점들은 늘어날 손님을 대비해 준비에 들어갔다. 아이들은 김포나 부산을 당일로 오갈 수 있다는 사실에 설레어하고 어른들은 긴급 상황에서 더 이상 바다에 목숨을 걸지 않아도 된다는 안도감을 느낀다. 공항이 열리면 울릉은 단순한 섬이 아니라 동해의 중심 무대로 부상할 것이다. 그러나 진정한 시험대는 개항 이후다. 실제 항공편이 얼마나 안정적으로 운영될지, 관광 수요가 얼마나 지속될지, 주민들의 생활이 얼마나 달라질지가 울릉공항의 가치를 결정한다. 개항의 순간은 출발점일 뿐이며 그 이후의 성공은 운영과 관리에 달려있다. 울릉은 더 이상 고립을 상징하지 않을 것이며 그 상징을 지키는 것은 사람들의 손에 달려있다. 오늘 하늘에서 내려다본 울릉공항은 미완성의 문장이지만 그 끝은 이미 보인다. 앞에는 고립의 역사, 뒤에는 연결의 미래가 자리한다. 공정률 66이라는 숫자는 쉼표일 뿐 곧 마침표가 찍히고 새로운 문장이 시작될 것이다. 비행기 타고 1시간. 그 짧은 거리는 단순한 이동 시간이 아니라 울릉이 걸어온 길고도 고단한 시간을 끝내는 선언이다. 하늘길이 열리는 순간 울릉은 비로소 섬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한가운데로 서게 된다.